안녕하세요. 뜨는 아침 묵상 이성원 목사입니다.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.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. 아멘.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절대로 용납해서는 안 되는 거, 반드시 근절시켜야 하는 거, 바로 가나안이 섬기는 종교, 그 우상들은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어느 정도로 하나님께서 강하게 말씀하시냐면 그것은 가증스러운 행위다라고 말씀하셔요. 여기에서 가증하다라는 뜻은 단순히 미워한다, 싫어한다, 뭐 하지 마라 이걸 넘어서서 혐오스럽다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. 토악질이 날 만큼, 구역질이 날 만큼 그것은 혐오스러운 행동이다. 그러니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. 오늘 본문을 보시면 뭐 점쟁이, 길흉을 말하는 자, 무당, 이 다 무속적인 그런 행동이잖아요. 여러분, 사람은 무속적인 것에 참 잘 빠져요. 부적 쓰고 운세 따지고, 조금 있으면 이제 연말 다가올 텐데요. 연말 되면 이제 미어 터지잖아요. 아무리 배운 사람도 아무리 지식이 있고 어, 위치로 봐서 뭐 이런 거 안 믿을 것 같은데 사람들 미신 굉장히 많이 믿어요. 미신을 좋아해요. 뭔가 신비스러운 거 과학적으로 따져도 지식으로 따져도 이거 참 받아들이기 어려운데 사람들 그런 것에 굉장히 혹혹하거든요. 왜 그럴까요? 저는 두 가지 이유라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는 자기 안에 있는 욕망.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불안감. 욕망과 불안이 이 무속적인 행위에 자꾸 빠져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. 먼저 욕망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이 욕망이 어느 정도로 강하냐면 여러분 십 절 보시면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. 이 몰록 제사를 말해요. 인신제사거든요. 어, 암몬의 신 몰록인데 이 몰록을 가나안의 토착 종교로 받아들여요. 그러면서 인신제사를 드려요. 어, 아이, 자녀를 막 봉양시켜 가면서 그 신에게 충성을 맹세해요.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하지요. 굉장히 강력합니다. 몰록이라는 것은 그 형상이요. 머리는 소로 되어 있고 몸은 사람의 몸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. 재질은 청동이에요. 청동. 꽤 비쌌거든요. 왜 몰록을 청동으로 만들었느냐? 바로 인신제사 때문이에요. 이 청동으로 된 몰록 형상을 불로 막 달구어요. 그럼 빨갛게 불이 달아오르죠. 그 위에 자기 아이를 올리는 거예요. 빨갛게 달아오른 그 청동 위에 아이가 타 죽는 거예요. 아이가 얼마나 소리를 지르고 얼마나 괴로워하겠어요? 그것을 어떤 종교 행동으로 막 의식화하면서 자식을 불로 태워서 자신의 욕망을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.
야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내 자식을 그렇게 불로 산채로 태워가면서 너무나 잔인하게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지? 그런데 뭐 우리나라에도 내려오는 여러분 심청전 아시잖아요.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공양미 삼백 석을 받고 몸을 팔아 인당수에 몸을 던진 그 심청이 이야기. 뿐만 아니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옛날에는 이 고대일수록 자녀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. 그 많은 자녀 중에 가장 귀한 자녀가 누구예요? 맏아들 장남이잖아요. 이 장남이 중한 병에 걸렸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이 아들을 살려야 되는데 어떻게 살리지? 가장 강력한 그 인신제사, 너희 자식 중에 하나를 바치면 그 장남의 병이 나을 거야. 그러면 자녀들 중에 자식 하나 바쳐서 이 가장 애지중지 귀한 우리의 가문을 잇고 대를 이어나갈 이 장남 살리려고 하지 않겠어요? 아니, 물론 그러면 안 되지만 그 당시로 생각하면 충분히 그럴 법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어, 나머지 자식 중에서 하나를 제물로 바쳐서라도 이 장남은 살려야 된다는 부모의 욕망이 담겨 있는 거예요. 이걸 뭐 나쁘다, 좋다, 어쩔 수 없다 여러 가지 해석이 될 수는 있겠지만 어쨌건 인간이 그런 방법을 통해서라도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는 욕구와 욕망을 가진다는 거예요. 이것을 조금 더 현대로 가지고 와볼까요? 집안에 아들, 그죠? 맏아들 공부시켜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요? 나머지 자식들, 그 중에서도 딸들은 이 아들을 위해서 공장 가서 일해야 돼요. 그 돈 벌어서 이 아들 공부시켜야 되는 거. 아들도 같은 아들이 아니에요. 좀 잘난 아들. 그 아들 변호사, 뭐 판사, 의사 만들려고 나머지 자식들은 희생시키는 거. 사실은 참 비슷한 정서거든요. 제가 아는 어떤 의사 한 분은요, 음, 둘째 딸로 태어났는데 자신이 둘째 딸로 태어나고 아버지가 이 태어난 아이, 자신의 얼굴도 안 보고 밖으로 나가셨대요. 그리고 어, 이 아이가 세 살이 될 때까지 삼 년 동안 호적에 올리지도 않았고 이름도 안 붙여줬다는 거예요. 본인이 지금 유명한 의사가 되었지만 그때 일을 생각하면서 눈물을 흘리더라고요. 굉장히 깊은 상처가 된 것이지요. 딸보다 아들, 그 아들 중에서도 맏아들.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까요? 뭔가 차별받고, 어, 희생당한 그런 자식들, 그들의 서러움이나 뭐 상처나 아픔이나 그건 말할 필요도 없고요. 조금 특별한 대우를 받았던 그 잘난 자식들, 그죠? 뭐 맏아들을 비롯해서 장손을 비롯해서 좀 잘난 그 자녀들은 과연 괜찮을까? 그들은 마음이 행복할까? 제 생각에는 마치 이런 모습 같아요. 운동선수들이 훈련을 할 때 그냥 맨몸으로 뛰지 않고 모래주머니를 막 달잖아요. 모래주머니 이십 킬로그램, 삼십 킬로그램를 달고 막 걸어가는 거예요.
이게 인생을 걸어갈 때 내 몸에 이십 킬로그램인지 삼십 킬로그램인지 오십 킬로그램인지 알 수는 없지만 뭔가 묵직하게 무거운 몸을 가지고 막 걸어가는 거죠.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데 무거워요. 힘들어요. 막 아파요. 괴로워요. 차별받은 자식도 괴롭고 특별한 대우를 받았다고 하는 그 아들, 그 자식도 괴롭고 결국 부모가 가지고 있는 욕망이 자녀들을 괴롭고 아프게 하는 거예요. 부모는 분명히 사랑해서 한 건데 그 사랑으로 자식들은 괴롭다고요. 예전에 제가 고등부를 맡아서 사역할 때 한 아이가 상담을 요청하고 기도해달라고 해서 왔는데 거의 표정이 초죽음이 돼서 왔어요. 근데 이 아이가 공부를 굉장히 잘해요. 정말 특출나게 잘하는 아이거든요. 이 아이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어, 이제 대학을 가야 되는데 전도사님 제가 가고 싶은 대학이 있어요. 제가 하고 싶은 공부가 있거든요. 그런데 입이 안 떨어진다는 거예요. 내가 이 학교 가고 싶고 이 과를 전공하고 싶다는 말을 부모님한테 입이 안 떨어져서 할 수가 없다는 거죠. 그래서 몇 날 며칠 몇 주 계속 괴로워하는데 내가 사라져버리면 이 상황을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 아이가 말하는 게 뭐였냐면 전도사님, 저는 십 년 넘게 엄마 아빠 원하는 대로 엄마 아빠가 좋아하시는 일 등, 일 등한 아이, 학생의 엄마로 아빠로 만들어 드렸잖아요. 그럼 이제 나도 내가 하고 싶은 거, 내가 원하는 거 하면 안 될까요? 그게 저의 욕심일까요? 이렇게 묻더라고요. 제가 좀 과한 표현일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 시대 아이들이 정말 치열한 경쟁 속에 그 소용돌이 속에서 내가 무엇을 위해서 공부해야 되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지는 모른 채 부모님의 기대와 욕망과 욕구 거기에 응답하느라고 막 고통스러운 그런 신음소리를 막 내며 울부짖는 것이 마치 시뻘겋게 달구어진 그 청동기 위에서 막 울부짖고 소리 지르는 그 아이들의 울음소리와 크게 다르지는 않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, 아이들을 경쟁으로 몰아넣지 마십시오. 아이들 죽어요. 경쟁이 아이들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을 죽여놓습니다. 생각해 보세요. 남들보다 더 빨리 가야 되잖아요. 경쟁이라는 것은 남들보다 더 잘해야 되고 남들보다 더 높이 올라가야 돼요. 어떻게 남들보다 더 빨리 더 높이 올라가야 할 이 아이들이 내 옆에 있는 이 사람이 친구가 될 수 있고 이 사람이 존중이 될 수 있고 배려가 될 수 있고 서로 협력할 수 있겠냐고요. 경쟁해야 되는데요. 경쟁해야 하는 그 순간 친구가 존재할 수 있나요? 여러분, 여러분은 어떠세요? 여러분은 이 경쟁 사회가 괜찮으세요?
달구어진 청동기 위에 있는 것처럼 몸서리 쳐지지 않으세요? 숨이 막 차오르지 않으세요? 죽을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이 들지 않으세요? 정말 괜찮으세요? 저는 힘들어요. 저는 누군가와 경쟁한다고 생각하면 가슴이 조여오고 답답해요. 스트레스가 쫙 올라가요. 내가 무언가를 해냈다고 하지만 돌아서서 허무함과 허전함이 밀려 들어와요. 목회도 경쟁이고 부모 노릇도 경쟁이고 일도 경쟁이고 심지어 행복도 경쟁이고. 여러분, 마트에서 물건 하나 사는 것도 경쟁이에요. 제가 지난주 마트 갔더니요, 막 마이크로 딱 두 분만 모신다는 거예요. 지금부터 딱 두 분만 선착순으로 <laughs> 모신다는 거예요. 뭐 옆에서 후다닥 소리가 나시더라고요. 다 경쟁입니다. 그런데 이런 치열한 경쟁이 괜찮으시냐고요. 우리 자신에게 물어보는 거예요. 괜찮냐고. 이렇게 치열한 경쟁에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진실로 괜찮냐고. 이게 제대로 사람 사는 건가? 사람이 정말 이렇게 살아야 되나? 이렇게밖에 살 수 없을까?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사람을 믿을 수가 없잖아요. 경쟁 사회는 누가 누구를 믿어요. 그러니까 부모가 자식한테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. 야, 세상에 믿을 사람 없다. 너 아무도 믿으면 안 된다. 이게 부모가 자식에게 가르쳐 줘야 할 내용인가요? 교육인가요? 전부 머리싸움, 수싸움, 심지어 부모와 자식 간에도 머리싸움, 수싸움 하는 거예요. 이게 정말 부모와 자식 간에 이루어져야 할 일인가? 그런 생각을 하면서 참 비참해집니다. 우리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너무 비참해요. 이거 고스란히 내 자식에게 물려주고 싶습니까? 내 딸이, 내 아들이 이런 세상에 살아가도 괜찮겠습니까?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, 우리 자녀를 몰렉에게 바치는 행위. 저는 그 몰렉이 경쟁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경쟁에 바치려고 하는 부모의 욕망을 우리가 단절시킬 때 아이들은요, 밥처럼 잘 지어져요. 여러분, 맛있는 쌀 있잖아요. 맛있는 쌀은요, 씻어서 물 맞춰서 밥솥에 넣으면 돼요. 그러면 그 밥솥이 딱 취사 버튼만 눌러주면 알아서 밥이 돼요. 밥 좀 잘 만들겠다고 거기에 뭐 참기름, 들기름, 뭐 간장, 고추장 막 집어넣으면 음식물 쓰레기 됩니다. 밥은 물 맞춰서 잘 씻어서 넣어서 취사 버튼만 눌러주면 자기가 알아서 고슬고슬 맛있는 밥이 돼요. 아이들은 잘 커나갑니다. 우리가 사랑을 주고 믿음을 주고 중요한 신앙의 가치관만 잘 심어주면 잘 커나간다는 거 우리 잊지 마시고, 우리의 욕망을 자식들에게 심지 마시고 신앙을 잘 가르쳐주는 부모, 하나님이 너를 사랑해, 하나님이 너를 책임져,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한다. 이 사실을 잘 가르쳐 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샬롬.